시간당 인건비가 많이 올라서 이 무인화돼가는 매장들이 많습니다. 일단 스마트 도서관도 있고요. 네, 다음에 보면은 또 무인 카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인 도서실도 있네요. 네. 이 역곡역에는 이 스마트 도서관이라는 게 있네요. 그래서 이 먼저 부천시에 여기 공공도서관 통합회원으로 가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회원증을 대시면 여기에 있는 많은 책들 중에서 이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대출해 갔네요. 그래서 필요한 책을 누르시고, 하버드의 첫 강의, 그 다음에 여기에 4차 산업혁명 책도 있어요. 네, 이런 서민 독서, 다양한 책들을 누르면 책이 밑으로 딱 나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이 책을 이제 보시다가 1인이 3권 정도 빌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출 기간은 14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출퇴근하다가 반납하려면 여기다가 요 기기에다 이렇게 반납을 하시면 됩니다. 반납하시면 되고요. 정말 편하죠? 네, 출퇴근할 때 이렇게 빌리시고 또 다 보면 반납하고, 정말 우리 부천시에 있는 스마트 도서관 칭찬하고 싶습니다. 여기는 무인 스터디 카페예요. 옛날에는 우리 그 독서실이라고 해서 공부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무인 스터디 카페라고 굉장히 조용한 공간에서 사람이 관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가 카드 내고 들어가서 공부하고 또 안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공부할 수 있는 무인 카페가 성업 중입니다. 다음에 보이는 건 여기는 이제 커피를 파는 무인 카페인데요. 마찬가지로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없고 직접 와서 카드로 사서 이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이런 무인 카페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런 인건비 때문에 무인화가 돼가고 있어요. 무인 카페 이용 안내 등등등 이러면서 세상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